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So come and get it now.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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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Love Love Attack.
네, 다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So come and get it now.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Yeah, get it. 걸음마다 눈부신 나. Let's get it started. 모든 순간 시선을 난 피하지 않지. What you waiting for? I'm just waiting for 나를 스친 깊은 끌림 직감을 chasing. Oh so strong. 너를 느껴봐. Yeah, so strong. 다가가 이미 나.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Like me, like me. 아주 눈이 부신 너를 숨김없이 보여줘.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두 눈앞은 황홀해. 너의 손을 잡을 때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린 완벽하게 어울려.
Love Attack.
너 역시 날 많이 기다려왔겠지. 자, 오늘 이 순간 나 you can't deny. I got you the feeling it's hotter than fire. You read it, I'm reading, I'm reading my life. 그 순간에 난 발견해. 가려졌던 날 찾아내. 짙게 번지는 embers. 어서 나의 모든 걸 드러내. Beautiful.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한 번 더 가볼게요.
다가가 이미 난 on and on. 너를 파헤쳐.
One two three four.
Like me, like me. 아주 눈이 부신 너를 숨김없이 보여줘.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두 눈앞은 황홀해. 너의 손을 잡을 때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린 완벽하게 어울려.
Love Attack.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So come and get it now.
여러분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All you need. So come and get it now. One, two, three, four. Like me, like me. 아주 눈이 부신 숨김없이 보여줘.
소리 질러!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그 장면에 황홀해 나만의 손을 잡을 땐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이 그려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린 완벽 완벽하게 어울려. Feeling love attack.
저희 먼저 인사드릴까요?
네.
네. 잘 들리시죠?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 차렷! 경례! 충성! 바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리센느입니다. 아, 시, 시작부터 정말 그러니까요.
아, 어, 노래도 따라 불러주셨어요.
맞아요.
짱짱.
One two three four 부탁드렸는데 너무 잘해주셨더라고요. 아, 역시 감사합니다.
아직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자기소개를 먼저 해볼게요.
좋습니다.
좋아요.
안녕하세요. 리센느 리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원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센느 미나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센느 메이입니다.
앞으로 이제 보여드릴 곡이 두 곡 정도 남았는데 한번, 한번 저희 응원을 빌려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Glow Up?
그러면 Glow Up. 네.
다음이 Deja Vu고 그 다음에 Glow Up이라는 곡을 하는데 어 그러면 Deja, Deja Vu에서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저희 Deja
오, 좋아요.
좋습니다.
Vu로 한번 응원을 네, 네.
Deja Vu.
부탁, 응원을 부탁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아직 없거든요.
맞아요.
잘해주실 수 있죠? 네, 그럼 한번 저희가 후렴 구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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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like 하면 네, 이렇게 Deja Vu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Deja Vu.
네.
연습해볼까요?
네.
아.
익숙한 Deja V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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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like a
Deja Vu.
박자가 약간
박자 여기 너무 틀리셨는데?
너무 틀렸어.
네.
<laughs>
할 수 있어요? 그럼 저희 한 번만 더 연습해볼까요?
여러분 모르 좋아요.
좋습니다.
아니면 거, 그 부분으로 할까요? Wow, yeah, 여기가 더 쉬운가?
오, 좋아요.
음.
아, 그러면 Deja Vu 방금 했던 것도 해주시고 그 뒤에 <laughs>
둘 다 할까요?
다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 뒤에도 같은 꿈을 꾸듯 하면은 wow! 이렇게 외쳐주시고 눈을 감아보면 하면 yeah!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Wow, yeah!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오!
wow! yeah!
이게 좀 더 낫겠다.
너무 좋아요. 아, 이렇게 그러면 해주시는 걸로.
좋습니다.
Deja Vu 안 까먹으신 분들은 Deja Vu도 같이 해주시고 네, 이렇게 좋습니다.
그럼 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네.
저희가 아까 잠깐 맛보기로 보여드렸던
아, 맞아.
햇살 젖은 바람 잠이 든 나의 물든 창문 틈새 스며든 light 나의 코끝을 스친 scent 그 향기에 피어난 작은 보조개. Oh it's so bright. 책상 위에 그린 낙서 너와 나눈 그 비밀도 바람결에 실려 다시 되돌아간 기분 같아.
다 같이 소리 질러!
처음 스친 그때 이 향기를 기억해줘. 단 그 순간 펼쳐질 Deja vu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Deja vu.
Wow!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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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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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like I got
Deja vu.
And I 다시 닿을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Deja vu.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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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빽빽한 책장 사이 손때 묻은 한 칸 파란 책 모퉁이 넘기면 튀어나온 자그만 이야기를 들어 귀 기울여봐. 조금은 서툴렀던 날 빛이 바랜 쪽지 속에 나를 어루만진 voice 바람결에 실려 다시 되돌아간 기분 같아.
소리 질러!
처음 스친 그때 이 향기 기억해줘. 단 그 순간 펼쳐질 Deja vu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Deja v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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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t's like I got You and I 다시 닿을 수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Deja vu.
Deja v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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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ve been thinking about you.
그리워질 너와 나 I be dreaming about you. 이 순간을 잊지 마. 언젠가 세상 끝에서 마주할 날 오랜 deja vu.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deja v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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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t's like I got deja vu. And I 다시 다시 없다 해도 같은 꿈을 꾸듯 눈을 감아보면 익숙한 deja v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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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진짜 짱짱!
네. <laughs> 너무 잘해주셨어요, 방금. 박수!
아니, 이렇게 응원 잘해주시면 저희 못 가요.
아, 진짜! 그럼 가지 말까요? <laughs>
같이 가요?
아, 어, 그거는. <laughs> 그거는.
다음 곡은 Glow Up이라는 곡인데 그 곡도 부탁드려볼까요?
어, 좋아요.
좋습니다.
로봇
정말 어렵지 않은데 제목 그대로 Glow Up 외쳐주시면 됩니다.
음. 네. 이렇게 가사가 Glow Up이라는 가사가 여러 번 나오는데 그럴 때마다 같이 Glow Up, Glow Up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한번 연습해볼까요?
좋아요.
빛을 가득 머금어 내게 더 반짝일래. 다 같이 Glow Up! 떼떼떼떼떼 Glow Up! 떼떼떼떼떼 Glow Up! 떼떼떼떼떼 Glow Up! 반짝일래 Glow Up! 네, 계속 이렇게 Glow Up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안 어려우시죠? 괜찮죠?
저희가 Glow Up이 마지막 곡이거든요. 그만큼 더욱 열심히 응원해 주셔야 돼요.
그럼 마지막까지 힘내서 다 같이 가볼까요?
네.
준비되셨나요?
아!
악!
아.
<laughs> 누나? 누나?
I wanna glow 늘 언제든지 투명한 이 잔향같이 아주 은은하게 스며가 조금씩 let me show you what I like like like. 햇살같이 맑은 기분 물결처럼 비친 내 맘 들여다봐 거기 뭐가 있을까. 맑은 향기가 살랑 불어와 길을 나선 걸음에 설렘 맘이 가득해. 너무 moving fast 나를 재촉해. I've been waiting too long. Baby, we're growing up lately. 맘이 일렁여 멀리 발을 대고서 날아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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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더 담고 싶어 보여줘. I'm so curious. 빛을 가득 만큼만 내게 더 반짝일래.
다 같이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반짝일래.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반짝일래. 거울 속 비친 You like a diamond. 눈을 뜬 순간 숨 막힐 듯 shining through. Oh yeah, 맘에 들어 like it. 산뜻산뜻한 말들.
이 분위기를 따라 You're gonna dance with me. Let's go
right now.
자꾸만 살랑 불어와 감겨오는 손짓에 맘을 뺏긴 것 같아. 낯선 꿈의 이야기로 다가오라고 계속 나를 불러.
소리 질러!
Time has come. Baby, we're growing up lately. 맘이 일렁여 멀리 발을 대고서 날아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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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더 담고 싶어 보여줘. I'm so curious. 빛을 가득 만큼만 샤르르 반짝일래.
다 같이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반짝일래. Glow up, glow up, glow up, glow up. 반짝일래. Glow up.
저희 마지막으로 크게 한번 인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저희 누구라고요?
알았어, 기정아.
많이 많이 찾아봐 주시- 주시고 노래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리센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해주셨고요. 잘해주셨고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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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리 잠깐 정도 한.